자, 오늘은 결이랑 폴스타 타고 처음으로 차박 떠납니다. Let's go! 섹시 집 잘 보고 있어! 아, 그래서 자율주행을 보니까 훨씬 편하네. 처음 와봤는데 되게 좋네요. 네, 왔습니다. 자, 오늘 벤츠 G 드라이브 용인 스피드웨이 왔고요. 운동화로 좀 갈아 신고, 결이는 오늘 못한대. 기다려야 돼. 자, 오늘 메르세데스 벤츠 SUV 익스피리언스 센터에 왔고요. 자, 오늘 요거 지바겐 G 드라이브 오프로드를 할 겁니다. 이거는 지바겐 시승할 겁니다. 네.
성함 입력해 주세요.
네. 자, 이렇게 목걸이 먼저 받았고요. 위에 뭐 간단히 다과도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혹은 커피도 이렇게 내려주시기 때문에 아이스 먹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코스가 이렇게 A 코스랑 B 코스가 지금 계신 기준으로 좌우로 나뉩니다.
저희 프로그램은 크게 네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오늘은 SUV와 G클래스 두 가지 코스로 가서 주행하게 될 프로그램도 있고.
제가 탈 차량은 요겁니다. 네, 갈게요. 자, 됐어요.
오프로드 H 코스를 진입을 할 건데.
햄치즈가 얘는 왜 다 바깥으로 나왔냐? 머리 그쪽으로.
1인용인데 이불이?
저 등 갖고 왔는데.
네? 아, 미치겠네. 그래. 영원하다. 뭐야, 차박하고 있는데 밖에서 낚시를 하시네요. 와, 조용히 해야 되겠다. 문 닫아 이제. 열어. 문 닫아 이제. 6시. 와, 이 시간에 웨이크 타는 거야 벌써? 아, 안 춥나? 야, 이 추운데 탄다고 저거를? 대단하네. 33분, 거의 12시간 지났고, 자, 캠핑 모드로 23도로 맞춰놨는데 지금 배터리는 57%, 13% 정도 달았습니다. 지금 창밖은 지금 해가 뜨고 있고. 먹고 출발하자. 결 이제 정리해야지. 도와줘. 자, 문 닫고 가봅시다. 이거 강가 괜찮네. 좋네. 와, 멋있다. 고결, 여기 주소 생각 안 나? 작년 겨울에 차박 갈 때? 작년 겨울에 차박 갈 때 너 이번 취해가지고 여기 <laughs> 급하게 들렸던. <laughs> 결이씨, 여기 맞아.
전과 아니야.
고결, 결아, 겨울에 차박 갔을 때 <laughs> 생각 안 나? <laughs> 자, 차박 끝나고 결이가 뜨끈뜨끈하게 지지고 싶다 그래서 저는 민성 사우나 왔습니다. 민성 사우나에서 폴스타에서
어디?
오이씨, 이거 포지 얘도.
폴스타 2야 뭐야?
어휴, 폴스타4 유저를 만났습니다. 민성 사우나 가보자.